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옥입니다. 오늘은 저 괴목 사통팔달 그 계곡 하천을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흑녹비취옥입니다. 감사합니다. 흑녹비취옥입니다. 하때 무슨요, 조그만한 건데, 예, 이렇게 구멍이 조그만 소품인데, 야, 이렇게 또 헤헤 귀엽네. 좋고, 계곡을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계곡 탐색을 한번 해보자. 탐색. 우선 또 수많은 돼 있네. 색이 황색, 뭐 물때가 좀 끼었고, 조그만 소품으로 약간 황색 계통이 있구나. 이런 것은 단봉인데, 우선 느낌이 좀 그렇다. 계곡을 탐색을 한번 해봅시다. 문양이 들어있는데, 또 문양이 들어있는 건데 아마 덩치가 좀 클 것 같다. 그래서 들어있어. <clears throat> 이것은 또 하천에 갑자기 하는 돌이 있네. 이런 수석이 있어. 수많은 다 돼 있네. 약간 색이 이런 돌도 있구나. 이런 것은 또 전부 다 물때가 끼었고, 물때가 끼었고 있고. 이것은 또 어디 보자. 이건 또 무슨 형태가 나오구나. 아, 내가 덩치가 좀 크다. 심하게 끼었구나. 또 여기는 또 뭔 돌인지 산속인석으로. 또 자, 그런데 조금 연출을 하면은 아따 못 어허, 요것은 또 산수긴석으로 나올 수가 있겠네.
좀 괜찮네, 그치? 그래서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또 그것도 석질은 지금 수마가 된 상태고, 여하튼 그것도 연출이 가능하겠는데, 색이 지금 좀, 이제 물때를 벗겨보면 어떻게 나올랑가 몰라도 산수경석으로는 보면 볼만하겠다. 물때가 많이 낀 상태인데, 아주 보면은, 산수경석으로 연출이 가능할란가 연구를 하면은 연구가 좀 될 것 같기도 하긴 한데, 무슨 또, 아, 이건 또 하얀색이구나. 하얀색인데, 산 아래 하천이라서 산수경석을 저러면 찾을 수가 있겠네. 실제로 균형은 잡혔는데 좀 색깔이 조금, 색깔이 묵색에서 이렇게 나와도 연출이 가능한데 수많은 다 돼 있고, 색이 좀 그렇다. 색이 좀 그래. 색이 좀 그래요. 색이 그래요. 그렇고. 그 계곡에는 물때가 많이 끼었구나. 그래서 섞여 수마 상태가 좀 안 좋고 색이 좀 안 좋네. 색이 좀 안 좋아. 묵색계통에서, 묵색이나 청색계통에서 뭐가 나오면은, 아니면 여기 계곡이라서 그런가, 산의 계곡이라서인가 산수경석은 잘하면 연출이 가능하겠다. 아, 또 물때가 좀 끼어갖고 있고. 또 대부분 산수경석으로가, 황색계통의 산수경석으로는 연출이 좀 가능할 돌이 있는데, 뒤쪽에는 치야. 뒤쪽보다 앞쪽이 더. 잘하면 산수경석 같은 것도 찾아볼 수가 있겠구나. 무슨 덩치가 큰 건데, 아이고, 어이구, 그래서 안 돼갖고.
이쪽으로는 이건 또 뭐요, 여기서. 저쪽으로 수많은 돼 있는데, 또, 이건 또 산수경석이 또 볼 수가 있겠네. 어디 감상으로 보는 걸로 먼저 보고, 보는 걸로 먼저 보고. 그래서 뭐 문양이 하나 들어있네. 예, 문양이 들어있는데, 문양이 좀 수마 전체적으로 되어 있는데 문양이 조금 여기도 있고, 문양이 좀 서운다. 문양이 서운해. 이것은 석질이 좀 부족하고, <clears throat> 이것은 또 뭔데? 아따, 이런 것은 산수경석으로 연출할 것이 많이 있네. 두께가 너무 얇아. 두께가 좀 얇고, 이것은 또 뭐가 나오고 있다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놈아. 이건 크기도 다 괜찮은데, 또 크기가 좀 괜찮고. 보세요. 이렇게 본다면, 아, 좋으면, 아이고, 무거워라, 이씨. 무겁다, 무거워. 이런 것은 또, 물때를 벗기면은, 아, 색질들이 묵석으로 해서 나오면 좋은데, 수만은 돼 있는데, 맛도 좀 아쉽고. 천천히 가보면은, 저, 하나 또, 나올 수가 있을 수도 있어. 또, <clears throat> 색이 다른 건데. <clears throat> 이것은 또 뭐로 연출이 또 가는 것 같더냐? 어디 보자.
그러니까 봉으로 스마도 돼 있고 봉으로 돼. 좀 그렇고. 그런 게 지저분하지 않은데 이 하천이가 이끼가 좀 더 끼었네. 이끼가 이제 물때를 제거하면 되긴 되는데, 무슨 깨진 거요, 뭐야? 자, 무슨 또 연출이 지켜야 될까, 이렇게 해야 될까? 무슨 또 하천이라서 그런가 산수경석도 발견할 수가 있겠다. 천천히 봐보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런 것은 또 좀 가능하냐? 가능하냐, 그치? 안 되고. 이런 것은 또 입속으로도 가능하지. 진짜 수면 돼 있는데 좀 아쉽다, 아쉬워. 아쉬워요. 아, 요거 뭐 폭포속으로, 폭포나 계곡으로 볼 수가 있나? 폭포나, 요건 수마도 돼 있고, 계곡이나 폭포. 아, 요건 또 나름대로 연출하면은 가능하겠는데, 입속으로 서 있고. 아, 이것도 연출 좀 가능하겠다. 석지도 잘 나와 있고, 그러니까. 아따, 그냥 무게가 무거워갖고 오래 들고 있기는 못하겠네. 감상을 오래 하기는 못하겠어.
이 계곡이 천천히 보면은 돌들을 볼 수가 있겠구나. 유명산지는 사람들이 많이 와 탐색을 해버리니까 보기가 힘든데, 뭔가 또 수마가 돼 있고 입석으로 좀 칠랑가 모르겠다. 탐색을 하는데 이쪽에는 그런 데는 사람들이 별로 손을 안 타갖고 그래서 좀 몇 점씩 감상을 좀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돼 있어. 또 목석은 아니지만 산수경석으로 많이 볼 수가 있겠네. 이 하천계곡이 산수경석 같은 것을 많이 볼 수가 있겠구만. 이렇게 연출을 하면 색이 녹색이나 좀 노리끼리 하는 아닌 수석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전체적으로 수만 돼 있고, 뭐 물때를 좀 벗겨놓으면은 좀 적어서 그런데 괜찮다. 물때 벗겨놓으면은 녹색 색이 녹색에다가 있고, 소품 한 종류 수반에 앉혀놓으면은 수만 잘 돼 있고, 전체적으로 괜찮다. 감상은 할만하네. 아다, 석질도 좋고, 여기서 조그마한 소품이고, 우와, 소품에다가 여기가 의외로 사람이 손이 안 탄 데가 돼갖고 뭐 멋진 돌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도요. 수만도 다 돼 있고, 물때만 벗기면은 계곡으로 볼 수가 있구만. 이거 의외로. 여기서 지금 온 지가 한 10m 정도 왔는데, 돌이 감상할 돌이 아주, 아주 좋네요. 아주 감상할 만한 돌이 많네.
아주 감상을 도는 돌들이 아주 좋아. 아, 이건 또 뭐야? 또 어디 뱀 같네, 뱀 같아. 뱀 같다. 아따, 수많은 절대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씨, 한 손으로, 한 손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촬영한다니까 돌려서 보기를 못하겠네. 아따, 너시 저빠했다. 아, 감상이, 아따, 이것도 감상이 가능하겠는데? 감상이 가능해. 뭐라 해야 될까? 물개도 아니고. 이런 것도 감상이 가능하다. 청석이, 이건 청석이면 청석. 또 조그마한 봉이지? 감상이 가능해. 아따, 여러분, 산수경석으로 접근할 돌이 많이 있네. 요 하천에는 산수경석으로 접근할 것이 많네. 산수경석으로. 물때 벗겨놓고 그러면은, 이런 것도 산수경석으로 감상할 것이 좋다. 아, 이쪽은 그래도 사람들이 탐색을 많이 안 하는 것 같네. 그냥 볼만한 돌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건 또 이제, 좀 다르지. 하천에 물이 잔잔히 서서히 흐르니까. 아이고, 이런 것도요. 정말 소품인데, 거북이 같다, 거북이 같아. 거북이나 자라. 이건 자라나 거북이다요. 요것은 완전히. 요건 물이고, 요건 자라석이네, 자라. 자라구만, 자라. 자라로. 자라 형태를 볼 수가 있어. 형상석. 자라로. 아, 요건 좀 조그만 자라석으로 이쁘네. 자라석으로 이뻐. 그렇고.
자, 또 좀 물때가 있어서 그렇지. 아, 좀 부족하고, 또 오늘 자라석도 있고, 좋은 데로 보는데, 저라다, 저라. 자, 이건 또 뭐야? 뭐로 보이냐? 또 그렇고, 이건 또, 아, 요건 또, 아, 요거 입속으로 연출이 가능하겠는데? 아하, 요것도 멋지다. 청석계통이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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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미끄러라. 돌이 어찌 단단하니까 더 깨지지 않네. 깨지진 않네. 아, 요것도 연출이 가능해. 이것도 가능해. 어디 물때 제거하고, 수만은 돼 있고, 그것도 연출이 가능하다. 연출이 가능해요. 연출이 가능해요. 뭐야. 아, 저것도 수마도 잘 돼 있고. 나름대로 이것도 개성이 있는데, 나름대로 개성이 있어. 이들도. 요건 또 뭐야? 이것은 또 뭐로 봐야 될까? 어디 보자. 이것도 뭐 연출이 가능해요, 어찌야. 이것도 연출이. 또 산수경석을 찾아볼 수가 있는 데구나, 이거요. 이것도 뭘 또, 형상석이 나오군요, 전혀. 이것도 단봉으로 하네. 아, 또, 이거는, 이 하천에 산수경석이 많구나. 아, 또 아까 이제 균형은 안 맞은데, 산수경석으로 볼 수가 있어.
이것도 뭐냐. 좀 그렇고. 이것도 뭐, 이것도 산수경석으로 볼 수가 있을까? 좀 그렇다. 아, 또 이쪽이 처음 탄석인데 볼만한 돌이 많이 있네. 이건 또 뭐로 보면 될까, 이것도. 아, 이것도 뭔가, 뭐, 연주지. 가능하냐? 아, 그게 특징이 있는구나. 특징이었어, 그게. 이제. 아, 조금 부족하다. 이거 뒤에는 본. 아, 요렇게 보면, 이티 인상석이네. 뒤로 보니까. 인상석도 가능하겠다요. 눈, 코. 아, 이거 인상석으로 보면 되겠구나. 인상석으로 봐도 돼. 인상석으로 봐도 되겠어, 이것은. 아, 저는 뭔 또 하얀 띠를 누르고 있네. 무슨 또 뭐야. 아, 또 이것도 산수경석. 아, 이 하천이 산수경석으로 벌써 볼 만한 것이 많이 있네. 산수경석이 볼만한 돌이 많네. 아, 이것도 조그마한 소품인데.
무슨 크기도 좋고, 크기도 크고. 무슨, 이건 또 30cm. 가능한가? 이샤. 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옥입니다. 오늘은 저쪽에, 여기 사통팔달, 계곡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 이 계곡이 아마 저쪽 너머로서 솔전이 깊은 계곡인데, 계곡에서 지금 수석 탐색을 한번 하고 있는데, 의외로 여러 종류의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감상할 수 있는 돌들이 몇 점 봤습니다. 봤는데, 요 계목을 지나서 사통팔달 구례로 가는 이 사통팔달인가 이 계곡에서 탐색을 좀 해봤습니다. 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그래서 쭉 올라가면서 오늘 하루 지금 현재 시간 2시 반 3시 됐으니까 3시간 정도 탐색을 한번 쭉 올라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흑녹비취옥입니다.